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부남 일상만담 유일만입니다. 오늘 어떻게 새로 고침 계속 하다 보니까 송도 국제 캠핑장 자리가 나가지고 바로 어제 예약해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낮 두 시예요. 낮 두 시인데 여기를 제가 한 시 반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입장 시간이 두 시라 가지고 주차장에서 계속 기다리면서 멍 때리고 있다가 지금 땡 하자마자 들어왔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일어나가지고 아무것도 못 먹은 상태라서 빨리 최소한의 세팅만 하고 사온 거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죽겠어. 아. 뭐야 이거 어닝 높이 왜 이래 이거. <laughs> 두 시 오 분. 사실 간단하게 세팅한 게 이게 제 지금 풀 세팅이기도 해가지고 세팅하는데 오 분 걸렸네요. 지금 배고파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할 수준이라서 빨리 일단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일용할 양식 버니니 한 캔, 그리고 유부초밥 잘 먹겠습니다. 맛있네. 유부초밥 여섯 개에 만 원이면은 좀 비싼가 싶기도 했는데 크기가 생각보다 커요. 이 정도면 배 부를 것 같아. 나쁘지 않습니다. 꼭 캠핑장 와가지고 뭐 삼겹살 해먹고 구워먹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집 앞에 가벼운 마음으로 온 만큼 가볍게 먹는 것도 재밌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나중에 귀찮으면 그냥 컵라면 끓여 먹고 그럴 것 같기도 해. 오늘은 마트까지 가가지고 유부초밥 사오고 장작 사오고 했는데 다음에 진짜 요 옆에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가가지고 핫바 하나 사고 컵라면 하나 사고 해가지고 그냥 하루 푹 쉬다 가는 것도 좋은 선택지 같습니다. 아, 장작. 야, 이건 뭐 어떻게 썼길래 이렇게 뒤틀리냐? 못 쓰겠는데 이거? 제가 인스타를 그래도 꾸준히는 아니어도 하거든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 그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야, 이거 화롯대에다가 장작 굳이 왜 삥 둘러놓는 거냐, 그것도 감성이냐, 이렇게 물어보던데, 뭐 캠핑 지금 다니시는 분들은 왜 그렇게 둘러놓는지 너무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장작이 제대로 바짝 마르지 않으면 태울 때 연기가 미친 듯이 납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불멍을 하기 전에 좀 잘 말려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불멍할 때 막 연기가 잔뜩 나가지고 눈이 따갑거나 그러지 않아요. 물기를 날리려는 목적 반, 감성 반, 음, 그런 이유입니다. 음.
자, 맛있게 다 먹었으니까 산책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송도 국제 캠핑장 팁을 하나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오늘 제 사이트는 비이입니다. 화장실과 개수대 바로 옆에 있는 곳이고요. 그 옆에 이제 다른 사이트들이 보이는데, 이번에 송도 국제 캠핑장이 민간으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저기에 이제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도 들어오고 카라반도 들어오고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캠핑 사이트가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비 공팔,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저 사이트, 그리고 지금 여기 대각선으로 있는 여기 텐트 치고 있는 비 공사, 그리고 쳐져 있는 비 공삼. 원래는 일, 이, 삼, 사 이렇게 네 개밖에 없었어요. 되게 넓은 공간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민간으로 바뀌면서 데크가 네 개가 더 생겨버렸어, 한 사이트당. 원래는 여기에 일, 이, 삼, 사, 저쪽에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좀 데크를 우겨서 만들다 보니까 여기 뒤에 비 공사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으로 데크를 넣어버리면서 주차하기도 되게 애매해지고, 옆에 데크랑 붙어서 옆에서 이제 이따 저녁에 조금 조용해지면은 옆 데크 뒤척이는 소리나 아니면 말하는 소리 이런 게 다 들려요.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저 새로 만든 데크들이 불편하고 되게 좁은 거를 이제 송도에서 자주 오시는 분들은 이미 인지를 한 상태라 가지고 요즘 요 B 사이트의 자리가 굉장히 좀 많이 예전보다 상대적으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만 해도 요 B 사이트가 원래 진짜 당근 거래하는 거 아니고서는 되게 잡기 힘든 그런 곳이었었는데, 이제는 그냥 새로 고침 한번 하면은 하나 둘씩 보여. 막 눌러서 들어가 보면은 여지없이 새로 생긴 데크입니다. 송도 국제 캠핑장을 자주 이용하시는 송도 사람들, 그런 분들은 요 새로 생긴 사이트 보면은 아예 그냥 안 해요. 자리가 있어도 예약을 안 해. 그리고 데크 사이트도 미묘하게 작습니다. 미묘하게 작은 게 아니고 일 미터씩 작지. 요거는 송도 국제 캠핑장 사이트 가시면은 데크 사이즈 다 나와 있어요. 친절하게 사 곱하기 육, 뭐 삼 곱하기 오 이런 식으로. 요거 <laughs> 여기도 봐봐. 이거 데크가 어떻게 이렇게, 아, 요거 비 십일, 요것도 새로 생긴 데크입니다. 데크 딱 보면은 새로 생긴 거랑 예전에 있던 거랑 색깔 자체가 달라요. 자, 보시면은 요거는 조금 베이지색이잖아. 저거는 고동색이고, 저 고동색이 원래 있던 데크입니다. 요 베이지색이 새로 만든 데크고, 여기 데크 잡으면 주차는 어떻게 해? B 사이트 이용하는 이유가 차를 옆으로 갖고 올 수 있어 가지고인데, 자, 보시면은 여기도 베이지색이죠. 십육 번 요것도 새로 생긴 거, 십이 번 새로 생긴 거, 여기 있는 것도 새로 생긴 거. 원래는 요 데크 자리에 데크가 없고 저런 흔들의자 같은 게 있었어. 그래가지고 애기들 오면은 막 여기서 이제 흔들의자 타고 되게 좋았었는데, 이제 좀 많이 상업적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아무래도 민간으로 들어갔으니까 그렇게 이윤 추구하는 게 나쁘다 이런 게 아니고, 이용하는 이용객 입장에서는 아쉬워졌다 정도로 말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각 사이트마다 이렇게 새로 생긴 데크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 비어 있으면 고민을 한 번 정도는 하세요. 송도 국제 캠핑장을 한 번도 안 와봤다. 근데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새로 고침했더니 요 새로 만든 데크들밖에 자리가 없다. 한 번 정도는 체험해볼 만합니다. 어, 안 와보셨다면. 근데 이제 송도에 사시거나 송도 국제 캠핑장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 요 사이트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늘 해볼 얘기는 제가 차박을 시작하게 된 계기와 더불어서 스타렉스 캠핑카를 산 이유, 그리고 캠핑카를 사고 싶은 사람, 살 예정인 사람들이 반드시 좀 봤으면 하는 영상이 됐으면 합니다. 자, 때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입니다. 입사를 위해서 어느 회사랑 컨택을 하고 있었어요. 최종 연봉 협상을 하고 있었는데 연봉 협상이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 다른 회사를 알아봐야 되나 하고 생각을 하던 중에 이 회사에서 파격적인 제안을 하나 합니다. 차를 마음대로 타고 다니래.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업사원이라 가지고 제 전용 영업용 차량이 나오는데 그걸 개인적으로 써도 된다고 했던 거지. 그 회사에서 어떤 식으로 말했냐면, 연봉은 이렇게 드리겠다, 어쩔 수 없다, 그 대신 차를 제공해 줄 테니까 차를 마음대로 타고 다니세요. 이 대리님 혹시 자가용 있으세요? 어, 네, 에스엠쓰리 있습니다. 아, 그럼 그거 파시고 이제 이 차 타고 다니시면 되겠네요 라고까지 했어. 근데 이걸 인사 담당자나 아니면은 뭐 직책을 가지신 분이 한 말이 아니고 사장님이 직접 얘기를 하신 겁니다. 그 회사 사장님이. 저 면접 볼 때 영업팀장님이랑 사장님이랑 이렇게 두 분 들어오셨었거든요. 그 말을 듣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하고 취업을 덜컥 했습니다. 이 차량을 마음대로 이용하세요에는 기름값, 엔진오일, 브레이크 패드 같은 기타 수리비 등 유류비를 포함해가지고 심지어 톨게이트비까지 전부 다 회사 카드로 후불 결제될 수 있는, 말 그대로 그냥 차량 모든 전반적인 이용비가 포함된 연봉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차를 안 쓰면 그만큼 제 연봉이 떨어지는 것 같은, 다른 말로 이제 뽕을 못 뽑는 상황이라고 생각해서 주말이면 차로 어디든 갔어요. 진짜 말 그대로 전국 팔도 어디든 갔어. 그 전날 접대해가지고 꼭지가 막 돌아가지고 술이 여기까지 차서 내가 새벽 세 시에 들어오든 네 시에 들어오든 다음날 무조건 나갔습니다. 근데 그것도 그냥 가까운 곳, 뭐 서울 근교, 파주, 김포 이런 데 간 것도 아니야. 서울은 워낙에 인구 밀도가 심하고 사람이 많아가지고 원래 나가는 걸 싫어했으니까 제외하고 강원도부터 시작해가지고 대전, 대구, 부산 뭐 다 가봤어요. 제 인생 통틀어가지고 이때가 가장 많이 돌아다닌 연도였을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근데 이러다 보니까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 월급이 그때 이백사십 정도 남짓이었거든요. 매주마다 가니까 나가는 지출이 이제 무시 못해졌는데 그 중에서도 숙박비가 잡아먹는 비용이 너무너무 큰 거야. 당시에 애가 다섯 살이었으니까 뭐 어디 엄한 무슨 여인숙 이런 데서 잘 수도 없잖아요. 무조건 펜션 정도 되는 곳으로 갔어. 그러다 보니까 잘 때마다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씩. 그래서 숙박비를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짱구를 굴리고 있었는데, 그때 당시 이제 차박이 막 유행해가지고 유튜브에 차박 영상이 엄청나게 쏟아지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걸 보다 보니까 아, 우리도 차박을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이르더라고. 그렇게 차박이 하고 싶어져서 바로 에어매트를 주문합니다. 그때 당시 에어포스 브랜드의 에어매트를 한 이십칠만 원 돈 주고서 샀던 것 같아요. 이게 개미지옥의 첫 발이었습니다. 그러면 안 됐었는데. 주문한 매트가 도착하자마자 그 주 주말에 바로 차박을 가서 구인승 카니발 차량에 셋이 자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아늑하고 포근하고 되게 좋더라고. 잘만 하더라고. 근데 이것도 몇 번 자다 보니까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을 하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전고가 너무너무 낮아. 아무래도 카니발이 회사차다 보니까 입맛대로 시트를 탈거하거나 아니면 레일을 개조하고 이런 식으로의 차박용 작업은 할 수가 없었어요. 대부분 회사 영업차들 리스 렌트 하잖아요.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시트를 전부 다 백팔십 도 플랫하게 펼친 다음에 그 위로 에어매트를 올리는 거였는데 에어매트가 십 센티미터짜리였어. 그러다 보니까 평탄화하고 매트를 올려서 제가 거기 앉으면은 고개를 <laughs> 제대로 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키가 백팔십삼이다 보니까 어, 앉은 키도 조금 있어요. 밥 먹을 땐 거의 죄인이야. 그냥 이러고 밥을 먹던지 아니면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먹던지 엉덩이를 쭉 빼고 누워서 이렇게 밥을 먹던지, 거기 앉아가지고 쉬는 게 쉬는 게 아니었어. 항상 저는 누워있던지 밖에 나가서 앉아있던지 해야 됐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고비였고, 두 번째, 제가 또 백팔십삼만이 아니고 백 킬로그램가 넘습니다. 백 킬로그램가 넘게 나가다 보니까 십 센티미터짜리 에어매트를 쓴다고 해도 내가 움직일 때마다 꿀렁거려서 밤에 와이프랑 애가 다 깨버리는 거야. 그냥 맥주 한잔 하고 자다가 새벽에 쉬마려서 화장실 가려고 조금 움직이면 아, 우리 남편 화장실 가는구나, 아, 우리 아빠 화장실 가는구나 하고 다 깨버려요. 이런 크고 작은 문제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요걸 또 이제 이번에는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던 와중에 또 그놈의 유튜브, 아, 봐서는 안 될 걸 또 봐버립니다. 계곡을 놀러 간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그 카니발은 이제 루프탑을 올린 카니발이었습니다. 루프탑 텐트. 와, 그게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 처음 봤는데. 근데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때 당시 애가 다섯 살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머리 위로 올린 루프탑은 와이프랑 애가 사다리로 오르내리기 너무 위험해 보여서 차 안에서 그냥 올라갔다 내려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서 두 가지 조건을 걸고 어, 검색을 해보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루프탑 옵션이 있어야 하지만 차 안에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을 것. 두 번째로 아파트 지하 주차장을 비롯해서 집 바로 앞에 코스트코가 있거든요. 코스트코 진입 높이인 이 점 이 미터는 절대 넘기지 않을 것이란 조건으로 검색을 했고, 포터, 봉고, 칸, 지프 같은 애들은 다 탈락하고 결국은 카니발 스타렉스밖에 안 남더라고요. 근데 카니발은 이제 비록 회사차이지만 삼 세대, 사 세대 둘 다 타봤고 이번에는 널찍한 스타렉스 한번 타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렉스로 검색을 하기 시작했고, 첫 번째 조건이 루프탑이었기 때문에 루프탑 스타렉스를 검색하니까 현대에서 정품으로 나온 캠퍼 포라는 차가 있었으나 이거는 이제 칠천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가격과 더불어서 인산철이 아닌 납산이라는 점, 그리고 루프탑이 전자동이라는 점, 이런 게 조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캠퍼 포는 탈락, 경제적 사정에 의해서 탈락된 게 더 컸지만 아무튼 탈락하고 이 업체 저 업체 알아보던 중에 가장 평이 좋은 컴팩스 알브이 차량으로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컴팩스 알브이 차량을 구매하기 전까지, 직전까지도 걱정했던 게 있거든요. 에이에스. 아무래도 현대 정품을 사면 블루핸즈에서 모든 걸 다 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편리할 것 같았고, 컴팩스 알브이는 서비스 센터가 경기지사가 경기도 광주에 있어요. 뭐 하나 고장나면 경기도 광주까지 가야 되는 거야. 나는 인천 송도에 사는데. 이게 실제로 차를 구매하고 얼마 안 있다가 인산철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해서 경기도 광주까지 가야 됐었고, 도착하기 전까지도 가는 길 내내 아 그냥 무리해가지고 캠퍼 포 살 걸 그랬다 하고 후회를 했는데, 에이에스 받고 나서는 그 후회가 진짜 일 퍼센트도 안 남고 남김없이 싹 다 사라졌습니다. 컴팩스 알브이의 서비스가 왜 그렇게 좋다고 극찬을 하는지 이게 내가 서비스를 당해보니까 알겠더라고. 몇 가지 검사를 뚝딱 하시더니 여기 배터리 고장났네요. 배터리 통째로 갈아야 돼요. 갈아드릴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아, 차 잘못 샀구나, 배터리 불량인 차를 사가지고 생돈이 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네 하고 그냥 배터리 갈아달라고 했어요. 안 갈면 어쩔 거야. 충전이 안 돼서 맨날 전기 끌어다 써야 되는데. 그렇게 다 갈고 나서 얼마예요? 하고 물어보니까 이건 애초에 불량이었던 배터리였던 것 같고 언제 고장나도 고장날 걸로 보였으니까 그냥 무상으로 해드릴게요 라고 하더라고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인산철 배터리 이백칠십 암페어짜리 이거 못해도 백팔십에서 이백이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공인비는 또 별도겠지, 다른 데서 달면은. 근데 요걸 그냥 무상으로 해주셨습니다. 거기다가 제가 이 차를 중고로 산 걸 아시고는 요거 중고로 사셨으면 기능 백 퍼센트 설명 못 들으셨겠네요. 이거 한번 설명 쫙 해드릴 테니까 들으시겠어요? 라고 먼저 물어봐 주시더라고. 와, 이날 제가 진짜 평생 살면서 처음으로 고객 만족을 넘어서 고객 감동을 하게 된 날이었습니다. 뭔 얘기하다가 컴팩스 알브이 홍보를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결국 아무튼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거쳐서 스타렉스 캠핑카를 선택, 구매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 오늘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반드시 절대로 캠핑카 사기 전에 최소 세 번은 렌트해서 타보세요. 차에서 자는 것 자체를 내가 재미를 느끼는지, 편한지, 난 화장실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지 없어도 되는지, 나에게 필요한 옵션이 뭔지, 필요 없는 옵션이 뭔지, 배터리 사용량이 얼마나 되는지, 이동을 자주 하는지 시즈 모드를 주로 하는지 등등 알아봐야 될 게 너무도 많은데, 캠핑카가 한두 푼도 아니고 사고 나서 알아보기에는 그 대가가 너무너무 큽니다. 물론 뭐 난 이것저것 다 타보면서 기변 다 해볼 거다 하시는 분들은 렌트고 뭐고 필요 없습니다만, 근데 사실 이런 유튜브 찾아가지고 볼 필요도 없지. 그런 분들은 그냥 꼴리는 거 사면 되니까, 그죠? 두 번째, 캠핑카가 꼭 필요한가입니다. 요건 생각하기 굉장히 쉬워요. 내가 한 달에 캠핑을 몇 번 가는지만 체크해봐. 그럼 돼요. 제가 칠월 사일부터 백수생활 중인데 퇴사한 다음 작정하고 캠핑 다니고 차박 다녀야지 라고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에 네 번 이상은 안 가게 되더라고요. 아니, 못 가요. 그 이유는 이제 삼 번과 연결됩니다. 삼 번입니다. 캠핑카만 산다고 더 이상의 지출이 없는 게 아니고 캠핑 자체가 생각보다 굉장히 비싼 취미예요. 이 차가 지금 어닝이 달려있잖아요. 어닝이 달려있으면은 어닝 룸도 사고 싶어지고 도킹 텐트도 사고 싶어지고, 도킹 텐트 연결해가지고 전실이 생기면 난로도 사고 싶어지고 야전 침대도 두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어닝 룸과 도킹 텐트를 사고 나면 생각보다 얘네들을 칠 수 있는 여유로운 곳이 많지 않다는 걸 깨닫고는 오토 캠핑장을 가게 돼요. 지금 저처럼 캠핑카를 사가지고 오토 캠핑장을 오게 됩니다. 그리고 오토 캠핑장을 가게 되면 캠핑의 A to Z, 알파이고 오메가인 화롯대도 사고 싶어지는 게 사람입니다. 근데 화롯대 사면은 뭘 태워야 될 거 아니야. 장작 한번 갈 때마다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씩, 두 박스 사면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씩 추가가 돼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모든 것들을 전 이미 다 산 상태고요. 어닝룸, 도킹 텐트 다 있는데 귀찮아서 안 치는 거예요. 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기름값은 조상님이 내주는 거 아니잖아, 그죠? 이렇게 하면 한 번 나갈 때마다 일 박 기준 최소 십만 원씩 듭니다. 이게 조금씩 조금씩 쌓여서 부담으로 다가오게 되니까 그냥 집 앞에 가까운 곳 와가지고 이렇게 최소한으로 장비 깔고 라면 먹고 쉬고 그렇게 되더라고요.
막 말도 해요?
오늘은 새우구이.
안 해도 된다고.
<laughs> 오디오를 비우지 않겠다. 어머, 유일만 씨 오늘 오줌 싸겠어요.
안 해도 된다고.
<laughs> 어머, 나 왔어? 되게 조심스럽게 걷는다.
자, 먹어도 되겠다.
와, 구이바다가 잘 되네. 허탄한 껍질.
자, 마치겠습니다. 아, 힘들다. 저는 원래도 옛 어른들의 사자성어, 격언, 속담 이런 거 굉장히 좀 잘 믿는 타입이었거든요. 그 캠핑카에 관한 유명한 격언 있잖아요. 캠핑카는 딱 두 번 기쁘다. 살 때 한 번, 팔 때 한 번. 이것도 백 퍼센트인 것 같아. 지금 이 차로 캠핑을 다닐 때마다 캠핑 자체가 주는 즐거움도 굉장히 큽니다. 근데 그거랑 못지않게 피부로 다가오는 감가에 대한 불안감, 요것도 굉장히 커요. 어쩔 수 없어, 이게 현실이니까. 근데 그래도 만약 제가 이 차를 팔게 된다면 그것은 이제 캠핑을 접기 위해서 파는 것이 아닌 더 좋은 옵션이 달린 스타리아 혹은 카니발로 기변을 위해서 파는 것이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 즐거움은 다른 거로 대체가 안 되는 즐거움이라는 거를 이미 어느 정도 저도 깨달아 버렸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영상은 제가 직접 이 년간 캠핑카를 타고 다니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것 같은데, 사실 이건 유튜브 여기저기만 쳐봐도 나오는 그런 흔해 빠진 장단점들과 별로 다를 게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아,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영상을 올리면 그게 이십삼 년 캠핑카 영상 중 최신 영상이 될 것이니까 기존 영상들보다 뭔가 하나라도 더 추가가 됐을 거예요. 그러니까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부남 일상만담 유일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